자, 오늘은 큰 평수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영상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오늘 보실 타입은 사십 평형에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 그리고 외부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자, 이 현장 위치는요, 일 호선 소사역을 도보 오 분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이고요. 소사역에는 또 서해선도 지나다니니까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은 자, 거실만 해도 정말 넓은데 창가 자리가 지금 오 미터가 넘습니다. 티비 자리도 사 미터가 넘고요. 주방에는 세탁실이 또 붙어 있고요. 안방에는 드레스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빠져 있어서 자, 식구 구성원이 전부 다 성인분들이라면 오늘 현장 또 편하게 거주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분양가가 정말 많이 내려갔습니다. 초반에 오억 오천대 분양가에서 지금 사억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자, 마지막 할인 분양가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역세권의 사십 평형 넓은 아파트입니다. 지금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자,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뭐 매력적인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 영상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인데요. 신발장이 정말 여유가 많습니다. 이쪽도 사용하실 수 있고 또 거울장이 들어가 있는 키 큰 장 또 옆으로 추가로 마련되어 있고요. 외가소등 버튼 이쪽에 있고요. 중문은 스윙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를 따라서 들어가게 되면은 오른쪽에 넓은 주방 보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정말 운동장 크기만한 대형 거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타입은요, 사십 평형의 방 네 개, 밖에 테라스까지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라인 조명 예쁘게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갖추고 있습니다. 지금 창가 자리 폭이 거의 오 미터가량 나오는 대형 거실입니다. 자, 티비 자리 폭도 거의 사 미터가 나오니까요. 티비 말고 스크린 하나 설치하셔서 영화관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소파는 사 인 소파까지 다 들어가고요. 자, 창문은 이중창 통창 설계되어 있는데 밖에 외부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폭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자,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길이는 거의 십삼 미터 정도 나오는 길쭉한 테라스입니다. 자, 고층이기 때문에 앞에 이 테라스 세대를 내려다 보이는 가까운 건물은 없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여러분 소사역입니다. 소사역을 도보 오 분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실외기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어, 빼져 있고요. 자, 다시 내부 들어왔는데요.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별도로 육 인 식탁 이쪽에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냉장고 두 대 자리 시공되어 있고 주방은 십일자 형태인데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팬트리 수납장까지 시공되어 있으니까요. 주방용품 보관하는 것도 편리하실 것 같고, 추가적으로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사각 싱크볼 위로는 주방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삼구 인덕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세탁실이 별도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시공되어 있으니까 세탁 공간도 환기하는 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안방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방이 네 개입니다. 자, 안방인데요. 방 사이즈 정말 큽니다. 이쪽에 사 미터, 이쪽도 사 미터 나오는 정말 큰 안방이고, 자, 열두 자 장롱까지 다 들어가겠네요. 시스템 에어컨 갖추고 있고요. 이쪽을 침대로 두시면은 바로 정면에 창문이 보입니다. 그래서 침대에 누우시면 하늘까지 감상하실 수 있는 넓은 안방입니다. 안방에 또 특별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붙박이장 드레스룸이 안쪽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파우더 공간도 별도로 시공되어 있고, 수납 공간뿐만 아니라 붙박이장 사용하시면 되고, 엘이디 조명이 들어오는 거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 있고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자, 일체형 시스템 비데 들어가 있고, 부부 욕실에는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럽게 골드 프레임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자, 바로 옆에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에는 베란다가 또 있는데요. 각 방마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보일러실 공간인데 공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도 대피 공간이니까요. 자, 이 공간은 여러 가지 어, 짐 보관하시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환기창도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에 온도 조절 장치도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일 번 방, 이 번 방 같이 보셨고요. 삼 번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방 사이즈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테라스 방향으로 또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방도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에 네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랑 동일한 사이즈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문 커다랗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일체형 시스템 비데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자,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구분을 해 주셨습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수전과 젠다이 선반, 세면대, 아, 수납장, 거울 조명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부천 일 호선 소사역 역세권에 사십 평형 방 네 개 포룸 신축 같이 보셨습니다. 자, 아무래도 평수가 크다 보니까 역세권에 넓은 평수의 아파트 찾으셨다면 오늘 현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분양가가 대폭 할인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오억 오천대에서 사억대로 많이 내려갔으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역세권 아파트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